네, 안녕하세요. 동네형입니다. 오늘은 거래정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저번 주에 제가 매수한 종목 중에 하나가 거래정지가 됐어요. 뭐 거래정지가 뭔지는 다 아시죠? 회사가 뻘짓해서 어, 주주들을 보호한다라는 명분으로 뭐 더 이상 이제 매매를 못하게 막아놓는 건데요. 어, 주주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이거 잘못하면 그냥 휴지 조각 되는 거죠. 이대로 그냥 상폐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. 어, 그런데 제가 아무리 추세를 보고 눌림목에서 단기 매매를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제가 매수할 회사의 기업 내용은 좀 한번 훑어보고 매수를 하는 편이에요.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라고, 이런 거래정지 같은 이런 상황이 어, 벌어졌을 때 그래도 빠져나올 구멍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업 분석까지는 아니더라도 재무제표 정도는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는데요. 이 아진산업 같은 경우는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실수를 한 부분이 있어요. 여러분은 이런 실수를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보시면 저는 앞쪽에 수급만 보고 상승 이후에 눌림목을 공략을 했어요. 보시면 이날 매수가 들어갔죠. 어, 그런데 사거래일 후에 거래가 정지됐습니다. 어, 이유는 횡령이에요. 그 회사 직원이 백사십팔억 정도를 횡령을 했대요. 뭐 배임 횡령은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죠. 어떻게 보면 주식에 있어서 가장 리스크가 크지만 우리가 대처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해요. 어, 저 같은 경우도 그냥 평소와 다름없이 주식창을 켰는데 거래가 정지된 거예요. 이럴 때 진짜 황당하죠. 순간 뇌정지가 왔지만 좀 냉정을 되찾고 이 상황을 좀 정리해보자면, 제가 첫 번째 실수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에 보면 어, 팔월 초에 갭하락을 해서 하한가를 한번 맞은 적이 있어요. 제가 조금만 더 유심히 봤다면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됐을까 하고 자료를 좀 찾아봤을 거예요. 그런데, 그런데 제가 이 부분을 너무 쉽게 생각해서 그냥 지나쳐 버렸단 말이죠. 그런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미 칠십억 정도의 횡령이 이때 한번 있었어요. 어, 집어를 개 못 주죠. 근데 이때는 뭐 금액이 뭐 지금 회사의 매출이나 어떤 실적을 비교해 봤을 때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는지 그냥 갔어요. 쭉 거래가 정지 안 되고 그냥 쭉 갔는데, 이번에 백사십팔억 횡령에는 이제 두 번째죠. 투아웃이에요. 그냥 바로 거래 정지가 됐어요. 금액도 뭐 이때 두 배의 금액이지만 초범보다 재범이 처벌이 더 크죠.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. 어, 그렇지만 이 벌어진 일을 지금에서 어떻게 할 수는 없고요. 이제 앞으로 이 거래 정지가 풀려서 다시 정상적으로 거래가 될 것인지 아니면 상장 폐지가 될 것인지 이 기로에 서 있는데, 어, 제가 크게 걱정을 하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가 제가 그냥 그림만 보고 막무가내로 매수하는 것 같아도 나름 어느 정도 안전장치는 해놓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아진산업의 기업 내용인데요. 지금 보시면, 어, 매출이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십이 년 꾸준하게 좀 성장을 하면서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. 특히 순이익 같은 경우는 어, 이십이 년도에 삼백삼십억 정도 순이익을 냈거든요. 육천억 정도 매출이 나왔고요. 그리고 올해는 작년과 비교해 봤을 때 절대 뒤처지지 않는 지금 실적을 내고 있었고요. 어, 순이익도 잘 뽑아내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시총 뭐 한 천육백, 이천억이 안 되는 회사에서 나름 알짜배기로 잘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, 이렇게 회사에 돈이 많아지다 보니까 또 요걸 이용해서 또 나쁜 놈들이 백사십팔억을 삥땅을 쳐갔습니다. 뭐 좀 안 좋은 일이기는 하지만 지금 이 회사의 뭐 매출이라든지 순이익이라든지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볼 때 백사십팔억 횡령으로 인해서 뭐 상장이 폐지되거나 이런 일은 안 일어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다시 거래가 재개되더라도 좀 데미지는 있겠죠. 뭐 하한가를 한번 맞고 시작을 하던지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은 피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런데 이제 오늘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, 어, 제가 이렇게 거래 정지를 당했지만, 어, 크게 마상을 입지 않고 어, 기다릴 수 있는 이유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첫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제가 비록 뭐 그냥 수급만 보고 눌림목을 잡는 그런 매매를 하고는 있지만 그 기업에 대한 내용을 한번 들여다본다는 거. 뭐 이 회사가 매년 적자 회사거나 지금 회사의 상황보다 좀 주가가 너무 높이 고평가돼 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 종목들은 어, 손을 대지 않습니다. 아무리 수급이 좋고 차트가 이뻐도 회사가 개판이면 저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. 만약에 지금 아진산업이 매년 실적도 줄어들고 뭐 적자까지 보고 있는 상황에서 횡령이 나왔다. 그러면 이거 바로 상장 폐지예요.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어, 매수를 하기 전에 기업의 내용을 한번 훑어본다는 거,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. 어, 두 번째 이유는 비중인데요. 우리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주식 격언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그 얘기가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. 제가 만약에 가지고 있는 주식 비중 중에 이 아진산업의 비중이 뭐 삼십 퍼센트만 넘어갔어도 조금 현타가 왔을 거예요. 만약에 이 아진산업에 내가 백 퍼센트 몰빵을 했다거나 아니면 뭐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다. 이럴 경우에는 진짜 멘탈 나가죠. 거의 이 상황 오면 주식 이제 다시는 하기 싫어집니다. 이게 제가 지금 희망회로를 돌려서 이 회사가 그래도 돈은 잘 벌고 있었으니까 거래가 다시 재개되겠지 하는 희망을 갖는 거지, 꼭 그렇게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제 계좌에 있는 주식은 전부 그냥 종이 쪼가리 돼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단기 매매 하실 때는 비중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아진산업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의 비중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습니다. 어, 지금 아진산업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인데요. 이렇게 되면 제 계좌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거래정지를 당해서 묶여있다 하더라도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의 자금이 원활하게 계속적으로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눌림목 매매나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내 계좌의 비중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. 아진산업은 잘 될 거예요. 얘는 뭐 한두 달이면 풀리지 않을까.
하는 희망회로를 좀 돌려보고요. 뭐 주저리 주저리 말은 많았는데 사실 딱히 그렇게 뭐 내용이 정리가 되진 않아요. 여러분이 잘 정리하셔서 뭐 하나라도 도움되신 내용이 있었으면 다행이고요. 어, 없었으면 뭐 시간 뺏어서 죄송합니다.
Check.
어, 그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